헤어지자. 하... 민지야. 아니야, 나 기분 괜찮아. 그냥 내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그냥 그냥 나도 오랫동안 생각했던 거야. 고민해봤는데 이게 가장 맞을 것 같아서. 하, 나 일주일 있다가 군대 가잖아. 그냥, 응? 우리 헤어지자. 응. 그게 맞는 것 같아. 갈게. 하, 헤어지고 싶나 보다. 아예 안 잡는 거 보니까. 솔직히 기다리기 힘들지. 그 일 년 반 동안 가 있고 휴가 나와서 본다고 해도 그 몇 번이나 보겠어. 맞아. 근데 하, 나도 입대 날짜 나오고 계속 고민했는데 이게 맞는 것 같아. 그냥 민지 너는 그냥 민지 너대로 인생 살고 나도 군대 갔다 와서 또 운 좋고 우리가 인연이라면 또 만나면 되는 거니까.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건 헤어지자. 아, 근데 진, 진짜 헤어지려고 하나? 나 사촌 형 지금 형수 있잖아. 근데 결혼한 계기가 군대를 기다려줬대. 솔직히 내가 지금 학생이고 뭐 가진 거 하나도 없어. 솔직히 말해서 그냥. 근데 나는 비전이 있다. 야망이 있고. 나는 진짜 군대 갔다 와서 민지 너랑 결혼하고 싶어. 진짜? 기다려줄 거야? 근데 이 치- 힘들걸? 막 내가 휴가 몇 번 나가서 뭐 그 잠깐 잠깐 보는 건데 진짜 기, 기다려줄 거야? 아, 이제 조금 기분 조금 좋아졌다. 아, 기분 진짜 막 다음 주 입대만 생각하면 막 어, 자다가도 눈, 눈물 나고 막 그랬는데 민지가 기다려준다니까. 대신 민지 너도 기다리는데 좀 쉽진 않을 거야 아마. 뭐 민지처럼 돌아다니기 좋아하고 이쁘고 남자들이 그냥 진짜 좋아하잖아. 그냥 나랑 사귈 때도 민지 너 막 동아리 오빠들이 막 너 좋다고 막 고백하고 분명히 남자친구 있는데도. 그래서 하는 말인데 나 군대에 있는 동안 민지 너 동아리 모임 안 나갔으면 좋겠어. 반 이상이 남자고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. 동아리 모임하면 맨날 회식한다고 술 먹고 그 김동식인가 그 새끼도 거기. 하, 아니다. 또 얘기하니까 또 아니다. 그냥 안 될 것 같다. 그냥 헤어지자. 동아리 모임만 안 나가면 되잖아. 알았어. 그럼 조금만 하, 조금만 줄여줘 그러면.
그리고 나 군대 있는 동안 동아리 모임 조금 아예 안 나가는 건 아니니까 하나만 더 부탁하자면, 하, 인스타 계정 비공개로 돌리면 안 될까? 가끔 막 모르는 애들이 디엠도 보내는 것 같기도 하고 뭐 확실하진 않지만 보내는. 그리고 좋아요 숫자 너무 많아. 나 일일이 다 눌러봐. 누가 좋아요. 근데 그 동식이 그 새끼도 아니다. 그냥 이게 맞는 것 같아. 그냥 헤어지자. 민지야. 그래, 인스타만 조금만 신경 써줘. 그럼 나 있는 동안 하나만 더 부탁할게. 클라이밍 하는 거 그거 안 하면 안 될까? 하... 내가 인터넷 찾아봤더니 막 대부분 남자던데. 클라이밍 선수인데 클라이밍을 안 하면 어떻게 되냐고. 맞지, 그건 맞지. 하... 안 되겠다 그냥. 아, 고마웠다 그동안. 군대 잘 갔다가 이 년이 다음에 또 볼 수 있겠지. 헤어지자. 민지야. 그래, 일 년 반만 딱 기다려줘. 하, 고마워. 아, 이제 기운이 좀 난다. 와, 충성! 충성! 아, 갔다 올 수 있겠다. 아, 이제 근데 그 나 게임하는 거 있잖아. 진짜 마지막 부탁. 내가 아이디랑 비번 그 카톡으로 남겨놓을 테니까 삼 일에 한 번씩만 들어가서 퀘스트 올라오는 거 아이템만 수령해줘. 그건 조금 그랬다, 그치? 아, 아니다. 뭐 이런 부탁도 못 들어줘. 그냥 왜 네가 먼저 헤어지자 그래? 내가 헤어지자라고 해야지. 지금 내가 찬 거야. 내가 멋있게 군대 가니까 너 배려해서 내가 내가 찬 거야. 동아리 그 동식이 새끼한테 가든지 클라이밍장 가서 놀든지 내가 찬 거야. 나는 군대 가니까 갇혀 있으니까 너 훨훨 날아다니라고 내가 찼다고. 뭐? 한 달 사귀었는데 군대를 기다려달라는 게 말이 안... 이게 사랑이냐? 헤어지자. 내가 먼저 얘기했다. 헤어져. 헤어져. 가. 네가 먼저 가. 가. 안 가? 내가 가. 집 떠나와 열차 타고.